어, 뭐 슈퍼 익스퍼트 한 번 더 해도 될 것 같아요. 어, 아까는 조금 아주 아주 이제 아, a little, a little bit. 어, 굉장히 조금 운이 좋았고, 음, 이번에도 실력으로. 어, 아까는 이제 구십 퍼센트 실력에 십 퍼센트 운이었다면 지금은 아, 이거 시간이 모자라다. 왜 오늘, 오늘 왜 이런 것만 나와? 어, 왜 나한테 자꾸 시련을 주는 거야? 아, 급하면 안 돼. 급하면 안 돼. 침착하게 기계같이, 기계같이 움직여. 달려가듯이. 아, 왜, 왜, 왜? 뭘, 뭘 스킵해? 어. 슈퍼 익스퍼트 다 깼어요. 어, 다 깨고 또 하는 거야. 아, 안 던졌어. 아, 아, 안 던졌어. 와! 아, 깼다. 와. 아. 오. 칠십오 번의 도전만에, 어, 깔끔하게. 응, good good. 아, 또 첫 클리어야. 오늘 이런 맵 왜 이렇게 많이 걸려? 음. 이제 시작이다. Puzzle. 어, Puzzle이면 많이 안 죽어도 돼. Puzzle? Puzzle이야? 아니, Puzzle 맞아? 자, 버섯. 일단은 저 왼쪽 위에도 뭐가 있었으니까. 음. 자, 열쇠는 다 모았어요. 그 다음에 어, 보너스. 보너스가 있다는 건 요 위에도 그렇지. 어, 내가 뭐가 있을 줄 알았지. 요 위에도 아, 제발. 아. 아. 어, 이 위에는 없고. 그러면 일단은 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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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여기 있네? 열쇠 피라. 안돼, 여기서 목숨을 허비할 수 없어. 어서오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여기도 하수구 버섯. 아, 왼쪽에는 거북이. 아, 언제 죽여 이래가지고. 아, 내가 가둔 것도 아닌데 뭐. 어, 내가 가두고 때리는 것도 아닌데 뭐. 어, 그냥 저기 있는 애를 때리는 거니까. 음, 제가 가둔 건 아니니까 그렇게 이제 죄책감을 느낄 필요가 없어요. 어, 저는 이제 쿠파를 때리고 있는 게 아니고, 어, 클래식 마리오는 할 생각이 없어요. 어, 왜냐면 그건 뭐 반나절도 안 해도 끝나는데 뭐. 어, 그건 한번 하면 끝나는 컨텐츠이기 때문에 굳이 할 생각이 없어요. 아, 일단 열쇠 중간 세이브 좋아요. 그 다음에 스프링. 여기 밑에 바닥이 있겠지? 오케이. 별 먹고, 요시 먹고, 버리고, 어, 피 밟고, 덩쿨 타고. 아니, 오만함이 아니고, 어, 이거는 컨텐츠적인 문제지. 어, 오만함이라고 할 것도 없어요. 어, 컨텐츠가 그냥 여러분 들어오기도 전에 게임이 끝나 있을 수도 있어. 어, 마리오는 어차피 제가 다 해봤던 거기 때문에 뭐 보여드릴 게 없어요. 어, 그냥 깨면 끝나잖아. 으아! 오케이. 에이, 그거 해서 남는 게 뭐야. 음. 와, 잠깐만, 잠깐만.
어차피 여러분, 그니까 그거는 여러분들도 다 아는 시리즈라서, 어, 근데 이거는 다 모르기 때문에 보는 재미가 있는 거지. 음. 왼쪽에 가서 리셋을 할까? 아, 리셋을 하자. 리셋하고 밟고 넘어가자. 음, 어차피 아! 오케이. 그 다음에 오면 밟고, 아! 아! 아, 저 가는 거 맞아, 근데? 그냥 가봅시다. 어, 남은 두 목숨. 장렬하게. 아! 아니, 이렇게 말고, 어, 장렬하게. 아, 등껍질이 필요가 없다니까. 음. 이렇게 등껍질에 이렇게 집착을 하십니까? 아! 아니야, 망치는 뭐 굳이 등껍질 없어도 돼. 어, 등껍질 없어도 되고. 날아가면 되지. 어. 날개 있으면 그냥을 죽일 필요가 없어요. 아니, 끝은, 끝은 봤어. 어. 끝은 금방 봤잖아. 근데 그냥, 그냥 길이 두 개 있었을 뿐이에요. 음, 위로 가면 좀 더 쉬웠을 수도 있어. 우리가 괜히 밑으로 가가지고 중간 저장이 되는 바람에, 음, 그냥 일로 갔으면 더 쉬웠을 수도 있어. 여기서 이제 피가 있는데 위에, 음, 빨리 들고 내려와. 그지? 자, 여기까진 됐고, 음. 와, 옆에 일단 바닥은 어, 존재를 하고, 바닥 열쇠, 열쇠도 있고 저기 피도 있는데 일단 여기 들어가 봅시다. 침착해, 침착해, 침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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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침착. 아차. 어, 여기 아까 거기다. 별. 어? 요시. 요시? 아, 거기잖아. 뭐야?
뭐 다 일로 오네? 어, 뭐야, 길이 두 갈래가 아니었잖아. 중간 세이브도 하지마. 어, 중간 세이브 하지 말고 저기서 안 빠져 죽기만 하면 되는데. 와! 아하! 이걸 왜 들고 오는 거야? 아, 뭐야, 이렇게 쉬운걸? 이런? 예. 아, 위로 갔, 갔으면 끝났네. 어. 괜히 변덕이 생겨가지고, 어, 밑으로 가는 바람에, 음, 쓸데없이 수 목숨을 버렸네요. 어쨌든 뭐 깔끔하게. 어, 아까 깃털 있는 것까지 봐놓고 왜 내가 밑으로 갔지? 음, 아쉽습니다. 아쉬워요. 오케이, good good. 어쨌든 뭐 복수까지 했고, 첫 번째 맵이, 어, 어쨌든 뭐 첫 번째 맵이, 어, 재밌었으니까. 어, 재밌었거든요, 이거. 어, 재밌었지. 응, good good. 아, 이분, 이분 초짜네, 초짜. 어, 아직 뭐 별 받은 것도 이제 열네 개밖에 안 되고, 음, 이제 시작하신 분이네. 음, 하지만 이런 맵을 만들다니, 어, 악랄하네요. 어, 재밌었습니다. Good good.